소방 영문법 시작과 끝 오십 제 팔 회 다섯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가 있고, 그죠? 여기가 B고, 그죠? 반복수네, 그죠? 음. 그리고 여기 C가 있네요, 그죠? 음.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프레드 뭐 챈슬러, 챈들러는 어, 교수다, 그죠? 어, 주어, 비동사 썼고 보어 썼고, 그죠? 비즈니스 역사, 어, 어디에서 이 학교 비즈니스 학교 하버드 막 별거 없어요, 그죠? 첫 번째 거는 뭐 교수님이다, 그는 경제 역사학자였다, 그죠? 주어, 동사, 보어 빠진 거 없죠? 완전한 절이 왔습니다. 작품은 주어, has centered, 그죠? 어, 동사 중심을 두고 있다. 어디에? 연구에, 비즈니스 역사에, 그죠? 비즈니스 역사 연구에 중심을 두고, 역시 뒤에도 빠진 게 없네요, 그죠? 그럼 뭐 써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그죠? 여기 앞에도 완전한 절이 오고 뒤에도 완전한 절이 왔던 경우에는 뭐가 올 수 있습니까? 예, 접속사 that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 경우는 뭐죠? 이 앞에 나오는 명사하고 요 that 이하고 뭐가 된다? 동격이죠. 이 동격이 된다는 건 뭘 말하는 겁니까? 이 앞에 나오는 이 명사가 요 뒤에 나오는 내용하고 같은 거죠. 어, 같은 게 된다. 경제 역사학자 일이 중심을 두고 있다. 연구. 아니죠. 그죠? 동격 아니다. 그죠? 그리고 뭐가 된다? 관계 부사가 올 수 있어요. 그죠? where이라든지 when 같은 거죠. 이거 뭐다? 시, 장소. 얘는 시간이죠. 장소 시간 아니죠. 그럼 whose를 쓰면 뭐가 됩니까? whose를 쓰는 경우에는, 그죠? 요 앞에, 요 앞에 나오는 명사가 있을 거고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있을 겁니다. 그죠? 이 경우 어찌 된다? 요 명사를 A라고 하고 요 명사를 B라고 하면 A의 B 구조가 돼야 됩니다. 그죠? 경제 역사학자의 일은, 그죠? 중심을 두는 것이다. 연구에, 비즈니스 역사에. 어, 맞네요. 다 뭐가 된다? whose가 되는 뭐, 뭐, A. 그때, 요때 주의사항이 뭡니까? 요 B 자리, 요는 명사에다. 그죠? 뭐가 없어야 된다? 관사, A, A, N, 더 같은 관사가 나와도 안 되고, 여기에 대명사가 나와도 안 됩니다. 그죠? 음, 그냥 명사 work 왔으니까 맞네요. 음, 그리고 특히 행정에 관한 글이었다. 그죠? 어, 첫 번째는 뭐다? whose가 돼야 됩니다. 그죠? whose가 돼야 된다. 일 번, 이 번, 삼 번이네요. 그죠? 답은. 그는 오랫동안 주장했다. that 이하를 뭐 접속사다. 그죠? 이걸 that은 뭐가 된다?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되겠죠? 주어, 동사, 그죠? 뭐, 주어, 비피 맞네요. 이것은 많이 무시되어진 분야다. 그죠? 주어, 동사, 보어 왔네요. 완전한 절이 왔습니다. 어디에서? 연구에서. 최근 역사 연구에 있어서 많이 무시되어진 분야다.
그의 연구는 큰 사업체에 대한 그의 연구죠. 그럼 studies가 왔죠. 그죠? 그의 연구. studies가 왔습니다. 그죠? 그럼 뭐가 된다? 주어, 아, 잘못 눌렀네. 그죠? 어. 그의 연구가 누가 다? 얘가 주어죠. 근데 복수가 왔으니까 have, 이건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have, have been carried, 수행되어졌다. carry out, 수행하다, 그죠? 수행되어졌다. 그죠? 어떤 보장과 뭐, 뭐 보장 이런 거거든요. 그죠? 음. 연구비라고 되겠네. 뭐 연구비, 뭐로부터 a number of many죠. 어, 수많은 원천, 어, 의부터 나오는 연구비로 수행되어졌습니다. 포함했어. 그죠? 뭘 포함했어? 알프레드 뭐뭐뭐 기금과 같은 어, 기관으로부터 지원된 이 grants가 여기서 연구비 정도 보면 되겠네. 그죠? 연구비. A number of는, 그죠? A number of는 뭐가 되고 many가 되고, 그죠? 만약에 the number of를 쓰면 이거 이거의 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어, 이거 구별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have를 쓰는 거죠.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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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답은 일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네요. 그의 작품 일은 뭐한다? 국제적으로 인, 지가 인식합니까? 인정됩니까? 이런 지가 인정되는 거죠. 그죠? be 피피가 되죠. have been 피피 이거 오더라도 끝에 맞습니까? be 피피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 수동. 항상 능동 수동보다 끝에 어떤 식으로 be 피피가 나오면 무조건 수동입니다. 그죠? 국제적으로 인정되어졌다. recognized, 그죠? recognized 되었다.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인정되어졌습니다. 그의 책은, 그죠? 뭐다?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그의 책, 그죠? 상을 받았던, 뭐다? 퓰리처 상을 받았던 역사, 그리고 밴크로프트 Prize, 그죠? 뭐 어쨌든 책은 상을 받았네, 그죠? 음. 역사에 대한 상도 받았고, 밴크로프트 상을 받았다, 그죠? 음. 역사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이는 손은, 그죠? 보이는 손은 퓰리처 역사상과 밴크로프트상을 수상했다, 그죠? 어, 수상받았다. 얘가 기역이고, and 니은, 그죠? 밴크로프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게 주어졌다, 그죠? 음. 자, 박정국 씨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has been internationally recognized가 하나의 동사죠. 여기는 being은 동사 아니죠. 그러니까 접속사나 관계사 같은 게 없죠. 그죠? 박정국식이 맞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은 가르쳤습니다. A variety, 다양한 여러 곳에, 그죠? 대학교에서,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 그죠? 여러 곳에서 공부를 가르치신 훌륭한 교수님이 되겠네요. 그죠? 역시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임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